네, 선생님.
네.
네, 이번 시간 이제 무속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빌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의 특징 따로 있을까요?
음. 빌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의 특징 있습니다. 죄가 많은 사람들.
죄요.
네, 죄가 많은 사람들.
어,
전생의 죄든 뭐 전생이든 이생이든 앞으로 그걸 이제 후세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다시 태어나 봐야지, 윤회를 해봐야지 아는 거고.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살이 많다, 신가물이 많다, 뭐 조상 기운이 세다, 이것도 있겠죠. 그 안에 다 들어있다고 봅니다. 근데 저는 빌어야, 빌고 살아야 되는 사주들이 특징은 죄가 많은 사람들.
음,
그만큼 남을 위해서, 나를 위해서든 어, 타인을 위해서든 뭐 빌어줘야 되는 사람들. 그리고 꼭 무속인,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대부분 종교인이 빈다고 생각해요. 그죠?
음, 맞습니다.
근데 우리가 음, 죄를 짓고 잘못을 했을 때는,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어디다 뭐 탄원선언하죠? 뭐 법, 법원, 법무부 이쪽이죠.
법원? 네.
어, 근데 어, 우리가 영혼이 죄를 졌을 때, 그럴 때는 어디다 탄원서를 낼까요? 내 마음에다, 음, 심장에다. 그걸 속으로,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. 빈다는 거는 꼭 손으로 막 우리가 어, 누구누구 잘, 잘 되게 해주시고 뭐 이게 아니라 어, 개개인마다 다 죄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. 숨 쉬는 것도 죄라고 하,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태어난 게 죄다 이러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게 사람은 음, 그 죄를 갚기 위해서 태어나는 거거든요. 죄값을 받기 위해서 다시 태어나서 선하게 그 공덕을 쌓으면 그 죄를 면해 주신다고 해요. 그래서 선하게 착하게 어, 그렇게 행하면서 살아라. 근데 이 빌고 산다는 사람들도 대부분 보면은 어, 무속인뿐만이 아니라 일반 우리 피디님도 솔직히 살아가면서 거짓말도 할 수도 있고 뭐 욕심도 낼 수도 있고 싸움도 할 수도 있고 욕도 할 수도 있잖아요. 이런 것도 죄라면 죄잖아요. 근데 꼭 뭐 무속인만 와서 비는 게 아니라 속으로 내 양심이 있잖아요. 거기다 탄원서를 놓는 게 기도예요. 그게 빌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빌어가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죄가 많은 사람들. 그만큼 속으로 기도를 많이 하고, 아, 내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. 우리 남편 잘 되게 해주세요. 우리 부모님 건강하게 해주세요. 그건 뭐예요? 어, 내가 죄가 있고 무엇인가 내 마음 속에서 원하는 걸 해달라고 하는 거는 그것도 죄예요.
음,
어, 요행을 바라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그게 빌어야 하는 것도 죄다. 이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다 빌고 살아야 되는 특징이 있고요. 다 죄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봐요. 꼭 무속인이 아니더라도. 음, 그게 기도라고 생각해요. 저는 교회 가서 기도하고 성당에 가서 기도하고 또 이렇게 저희 절에 가서 기도하고 저희한테 오셔서 기도하는 것도 이렇게 또 무속인뿐만 아니라 또 저희 특히 또 우리 같은 종교인들은 더 죄가 더 많겠죠?
음,
<laughs> 많은 사람을 빌어주고 전생에 이렇게 못했으니 지금은 그 죄값을 음, 치러서라도 이렇게 많은 사람의 덕을 줘라. 이런, 그러니까 내 개인보다 타인을 위해 살아라. 이렇게 받아서 남을 빌어주지 않을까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몰라, 앞뒤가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, 몰라, 설명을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, 빌어 가야 되는 사람의 특징은 저는 죄가 많고 그 죄는 내 마음속에 있다. 이렇게 생각됩니다. 네,
네, 선생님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